나도 언젠가는 차 한 대 뽑아야 되지 않을까? 계속 뭐 뚜벅이로 살 순 없잖아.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나 안 아파. 아파 보여? 요즘 약간 멘탈 나가서 그래. 나 요즘 멘탈 살짝 나가서 그래. 근데 지금 잡고 있어. 아니, 나 근데 너무 슬픈 게 내가 카카오톡 그 구독, 구독 이모티콘 있잖아, 얘들아. 그거를 이제 자동 결제로 해놨단 말이야. 근데 카드가 막혀가지고 그 구독 이모티콘을 쓸 수가 없는 거야. 나는 카톡 할 때 진짜 이모티콘을 많이 쓰는 애거든? 나 진짜 이모티콘 정말 많이 쓰는 애야. 근데 그게 막힌 거야. 그래가지고 나 너무 슬퍼 지금. 너무 슬퍼. 아니, 그러니까 다 쓸 때 썼어요. 내가 이사도 겹치고 우리 팬들 생일도 좀 겹치고 막 굿즈 촬영하는 것도 겹치고 막 여-, 이것저것 되게 돈 나갈 때가 되게 좀 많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도 좀 놀랬어. 너무 슬프지 않아? 그 카카오톡 그 정기 구독 이모티콘 그거 몇천 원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게 막혀가지고 <laughs> 굿즈 촬영이 좀 많이 들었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laughs> 그게 막힌 거야. 어제 보니까. 아, 엄마가 계속 나한테 카톡으로 뭐 보내는 줄 알아? 내가 막 월세 사니까 엄마가 카톡으로 계속 오천만 원도 없다면 당장 시작해야 할 두 가지, 돈 모으는 방법, 당장 실행 가능한 두 가지, 내 수준 왜 일억을 모아야 하는 걸까? 재테크 초보자들 필독 영상, 월급 이백만 원으로 일억 원을 만드는 방법. <laughs> 자꾸 이런 거 보내. 그래서 제가 아니 엄마 이런 거 왜 자꾸 보내는 거야? 이랬더니 전화 와가지고 아니 승현아, 엄마가 아무리 생각을 해봤는데 너 안 그래도 돈 나갈 때도 많은데 네가 지금 월세를 그런 데 사는 게 엄마는 진짜 너무 마음이 불편하고, 그러니까 일단 봤어 그거? <laughs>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자꾸 이런 거 보내. 미치겠어. 어차피 올해는 틀렸어. but 내년에 기필코 부자가 되고 만다. 평범한 월급쟁이 건물주 되는 법. 이천이십이 년도 독하게 돈 모으는 방법. 아, 엄청 많이 보내 진짜. 미쳤어. 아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엄마. 막 연애하는 방법 막 이런 거, 연애를 해야 되는 이유 막 이런 것도 보내는데 그게 어딨지? 한때 엄마가 나보고 아니 연애를 왜 안 하냐, 남자를 좀 만나라. 우리 엄마가 너 일도 힘든데 옆에 의지할 사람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나보고 결혼하기 좋은 뭐 남자 뭐 세 가지 조건 막 이런 거. 그런 거 한참 보낼 때 있었거든 엄마가. 내 배우자는 어디 있는 걸까? 막 이런 거. 진짜 그런 게 하루에 진짜 몇 개씩 올 때가 있었어. 엄마들은 다 똑같나 봐. 어, 나 뚜벅이야. 나 면허도 없어. 차 한 대 사는 <laughs> 나 무슨 차를 사야겠다 이건 없는데. <laughs> 어, 무슨 차를 사야겠다 이건 없는데 나도 언젠가는 차 한 대 뽑아야 되지 않을까. 계속 뭐 뚜벅이로 살 순 없잖아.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뭐, 뭐 하는 건데요, 뭔데? 이거 뭔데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장난감이야? 아, 진짜 실화야? 이거 진짜 장난감이야? 진짜 지에스에 이런 게 있어? 지에스 가면 갑자기, 아, 저 이거 있나요? 이러면 갑자기 미니어처 자동차를 꺼내가지고, 아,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준다고? 아, 진짜, 진짜? 자동차 모형도 장난감이라고 하지만 겁나 비싸. 저거 비싸? 저거 얼만데? 맥라렌 피규어 얼만데? 비싸다고? 얼만데, 그니까? 이십팔만 원이라고? 진짜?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 왜 이래, 진짜로. 아, 진짜 이 짜증나, 진짜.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아니, 저렇게 비싼 걸 왜 편의점에 두냐고. 아니, 근데 진짜 저거 뭔데? 애초에 없는 기프티콘이라고? 아니, 도대체 저런 건 어디서 나는 거야? 아니, 도대체, 도대체, 어? 아니, 저런 거 어디서 구하는 거야, 도대체? 어, 나 진짜 신기해 죽겠어. 한, 그래도 서른 살에는 나도 한 대 뽑지 않을까? 나는 근데 약간 좀 큰 차 뽑고 싶어. 약간 좀 에스유브이 막 이런 거. 대빵 큰 차. 난 여자가 에스유브이 끄는 게 좀 멋있더라. 어? 질 수 없었어. 어? 질 수 없었나 봐. 람보르기니 보내셨다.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래 진짜. 어? 못 살아. 나는 스포츠카는 무서워서 내가 못 끌고 다닐 것 같고, 어, 스포츠카는 나는 너무 무서워. 나는 좀 빠른 거 무서워해서. 미니 쿠페가 뭐지? 나 차를 잘 몰라. 나 약간 차 알못이라서. 씨, 내가 왜 안 들어가? 아, 이거 뭔지 알아. 아, 나는 근데 이런, 이런 건 별로고, 그냥 좀 멋있는 거 있잖아. 좀 멋있는 차, 큰 차. 지브이 구십? 제네시스 구십? 오, 이런 거 좀 멋있네. 멋있네, 이런 거. 이거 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나 이런 거 좋아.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이거 멋있잖아. 이런 나는 큰 차가 멋있더라고. 아무튼 나도 뚜벅이를 벗어나는 그날까지. 아니, 근데 다들 그런 거 있어? 결혼하면 나는 살림하고 싶어. 나는 둘 다 맞벌이 했으면 좋겠어. 뭔가 그런 취향이 뭔가 확고한 그게 있나? 내가 아는 언니가 내년 시월에 결혼하거든? 내년 시월에 결혼하는데 남자친구가 그랬대. 나는 솔직히 맞벌이를 하고 싶은데 너는 맞벌이 할 생각이 없지 않냐. 그러면 우리가 서로 시간 낭비할 게 아니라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랬는데 언니가 진짜 좋아했단 말이야, 그 남자친구를. 근데 그 언니는 결혼을 해서 맞벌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여자가 집에 있- 있으면서 아이를 돌보고 그 아이는 그 이모님한테 맡겨서 좋을 게 아니란 언니의 확실한 주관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그래 알겠다, 헤어지자, 네 말이 맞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서로 그 주관이 너무 확실한 거지. 그래가지고 헤어졌대. 근데 그러고 나서 이틀 있다가 남자가 전화 와서 아, 근데 막상 헤어지니까 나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고. 그냥 내가 네 의견 따르겠다고. 결혼 날짜 잡자고. 그래서 결혼 날짜 잡았대. 대박이지. 아무리 서로 사랑하고 좋아해도 그 자기의 확실한 그 주관 그것 때문에 부딪히는 그게 있나 봐. 그래서 나는 그걸 듣고 좀 더 디테일하게 언니가 되게 듣고 난 그 생각을 했지. 아, 진짜 남자가 사랑하면 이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으면 자기 거를 포기하는구나. 진짜 사랑하니까 포기하는구나. 남자가 능력은 되는데 여기저기 나가고 막 이런 게 많으니까 맞벌이를 하길 원했다고 하더라고. 아니 근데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그 약간 밀키트 리조또랑 파스타 같은 게 있는 거야. 그래서 나 리조또 하나 사가지고 로제 리조또 해서 먹었거든? 아 진짜 겁나 맛있던데 정말로? 이게 이게 그냥 렌즈에만 팔 분 정도 돌리면 돼. 아, 렌즈에 팔 분만 돌리면 돼. 그냥, 아 그러니까 냉동식품이구나. 냉동식품. 그리고 내가 그렇게 요리를 못하지 않는데 음.